일본의 전국시대는 세 명의 주요 인물이 있다. 쇼쿠호 시대를 지배한 오다 노부나가와 도요토미 히데요시, 그리고 에도 시대를 연 도쿠가와 이에야스이다. 오다는 수많게 분열된 일본을 통일하기 위해 노력하였고 통일을 이룩한 인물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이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미천한 집안 출신으로 오다 노부나가의 후계자가 되기 위하여 밑 바닥부터 올라온 인물이다. 십육 세기 중반 포르투갈이 규슈 남단을 통해 전해준 화승총은 전국시대의 주도권이 오다 노부나가에게 넘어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는데요. 오다의 사후에 권력을 잡은 도요토미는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추방하고 권력을 다지기 시작한다. 도요토미는 내부 분열을 막기 위하여 외부로 눈을 돌리는데 명나라로 가는 길을 열라는 요구를 조선에 요청하지만 들어주지 않자 천오백구십이 년 그는 출정군을 아홉 개로 나누어 이십만 명이 넘는 수군과 육군을 선두로 부산포를 공격하였고 서울에서 평양까지 파죽지세로 몰아붙였다.
Everybody stand up. Drink some water. Everybody stand up. Drink some water.
일본을 통일하면서 군사력과 경제력이 강해졌는데 동남아는 물론 인도까지도 침략할 계획이었다고 한다. 그 당시 조선은 평화의 시대가 길어져 군사력이 약해졌으며 명나라도 쇠퇴의 길을 걷고 있어 속수무책으로 패하고 선조는 몽진까지 하게 된다. 하지만 호남을 정복하지 못하고 이순신 등이 해상을 장악하자 식량 등 물자 수송이 어려워졌고 조선군의 반격으로 결국 도망치듯 회군하지만 정신을 못 차린 히데요시는 이듬해 또다시 군사를 동원하여 정유재란을 일으킨다. 그러나 소득 없이 패하고 정유재란 중 질병으로 사망하게 된다. 조선이 율곡의 십만 양병설을 추진하고 당파 싸움을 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국토가 유린당하진 않았을 것이다. 지금 이 시대도 우리 주변엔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 자주국방과 국력을 모아야 할 때이다.